아끼는 내 차 사고 팔 땐 아차 아차 아차.
안녕하세요. 차원이 다른 중고차 아차입니다. 이번에 소개해드릴 차량은요, BMW 740Li xDrive M 스포츠 차량입니다. 2017년식이고요. 주행거리는 64,000km입니다. 연식 대비 짧은 주행거리 가지고 있고요. 그리고 엔카 진단받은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제조사 보증도 아직 남아있는 차량인데요. 차량 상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탑쪽 보겠습니다. 탑쪽에 선루프 있고요. 전면 유리 보겠습니다. 유리 보면 스크래치 스톤칩 보이지 않고요. 그리고 본넷도 보면은 스크래치 보이지 않고 관리 상태 좋습니다. 범퍼 쪽 보겠습니다. 전방 센서 레이더 들어가 있고 전방 카메라 있고요. 헤드램프 양쪽 깨짐 없습니다. 운전석 앞쪽 휠 보겠습니다. 휠 보면은 휠 컨디션 좋은 거 확인되고요. 그리고 트레드 측정해 볼게요. 0점 맞췄고요. 6.23으로 80% 남았습니다. 사이드 미러 보면 컨디션 좋고요. 도어 쪽 보겠습니다. 봤을 때 문콕 스크래치 보이지 않고요. 그리고 뒤쪽 휠 보겠습니다. 휠 상태 좋은 거 확인되고요. 트레드 측정해 볼게요. 0점 맞췄고요. 6.79로 70% 남았습니다. 뒤에 보면은 후방 센서 있고 후방 카메라 들어가 있고요. 테일 램프 양쪽 깨짐 없습니다. 트렁크 보도록 하겠습니다. 전동 트렁크고요. 내부 보면은 공간 널찍하고 관리 상태 깔끔합니다. 보조석 측면 보겠습니다. 뒤쪽 휠 보면은 생활기스 보이지 않고요. 그리고 차량 고스도어 클로징 차량이고요. 작동 잘 되고 있습니다. 보조석 측면 도어 쪽도 보면 문콕 스크래치 보이지 않고요. 후측방 경보 시스템 있습니다. 사이드 미러 컨디션 좋고요. 보조석 앞쪽 휠 보면은 휠 상태 마찬가지로 좋습니다. 타이어 네 쪽 다 미쉐린 타이어 들어가 있고요. 내부 옵션 보겠습니다. 먼저 시트부터 보겠습니다. 1열, 2열 보면은 브라운 색상 시트 들어가 있고요. 운전석 보조석에 전동 시트 있고 메모리 시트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A필러 쪽에 보면 하먼카돈 스피커 있습니다. 내부 옵션 보겠습니다. 내부 탑승했고요. 앞쪽 계기판 보면 주행거리 64,840km 확인했습니다. 핸들 보겠습니다. Adaptive cruise control, 블루투스, LDWS 들어가 있고요. 뒤편에 paddle shift 있습니다. 그리고 전동 핸들 들어가 있고 작동 잘 되고요. 핸들 열선 있습니다. 그리고 운전석 앞쪽에 보면은 헤드업 디스플레이 들어가 있고요. 위에 보겠습니다. 위에 보면은 ECM 룸미러 있고 하이패스 블랙박스 들어가 있고요. 탑 쪽에 보면은 선루프 있습니다.
선루프 작동 잘 되고요. 그리고 앞쪽에 모니터 보겠습니다. 보면 운전 보조장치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내비게이션 있습니다. 후진기어 넣었을 때 후방 카메라 360도 around view 작동 잘 되고 있고요. 그리고 밑에 보면은 스타트 버튼, 오토 스탑 버튼 있고요. 1열에 통풍 열선 시트 있고 듀얼 오토 에어컨 들어가 있습니다. USB 단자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컵 홀더 사용 가능하고 시가잭 들어가 있습니다. 주행 모드 조절 가능하고요. 전자식 파킹 오토 홀드 버튼 있습니다. 그리고 서스펜션 조절 버튼 들어가 있고요. 마사지 시트 있습니다. 2열 보겠습니다. 2열 탑승했습니다. 공간 넉넉하고요. 그리고 앞쪽에 보면은 에어컨 송풍구 있고 2열에도 오토 에어컨 들어가 있습니다. 통풍 열선 시트 있고요. 바닥에 보면은 코일 매트 깔려져 있습니다. 그리고 앞쪽에 보면은 뒷열 모니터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시트 상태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트 쪽 봤을 때 관리 깔끔하게 잘 되어 있고요. 그리고 중앙에 보면은 태블릿 사용 가능하고요. 그리고 수납 공간 넉넉하게 들어가 있습니다. 측면에 보면은 2열에도 전동 시트 있고요. 컵홀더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위에 보면은 썬루프 2열에도 있고 거울도 사용 가능하고요. 뒷열 커튼 들어가 있습니다. 보면은 작동 잘 되고 있고요. 그리고 밑에 보면은 도어 쪽에 보면 메모리 시트, 마사지 시트 2열에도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뒤에 리어 커튼 있고요. 네, 작동 잘 되고 있습니다. 엔진룸 보러 가겠습니다. 엔진룸 보겠습니다. 엔진룸 내부 봤을 때 관리 상태 좋은 거 확인되고요. 엔진 소리 일정하고 좋습니다. 하부 점검 전에 성능 점검 기록부 먼저 보고 오겠습니다. 하부 점검 시작하겠습니다. 뒤쪽 타이어 볼게요. 타이어 편마모 없고요. 그리고 등속 조인트 찢김 갈라짐 없습니다. 반대편 보겠습니다. 타이어 편마모 없고요. 등속 조인트 찢김 갈라짐 없습니다. 앞쪽에서 엔진 미션 부분 보도록 하겠습니다. 언더커버로 가려져 있어서 위쪽에서 보여드리는 점 양해 부탁드리고요. 성능 점검 기록과 함께 참고해 주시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앞쪽 타이어 보겠습니다. 타이어 편마모 없고요. 등속 조인트 찢김 갈라짐 없습니다. 반대편 보겠습니다. 타이어 편마모 없고요. 등속 조인트 찢김 갈라짐 없습니다.
차량 사륜이고요. 하부 점검 마치겠습니다. 방금 살펴본 차량은요, BMW 740Li xDrive M 스포츠 차량이었습니다. 엔카 진단받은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요. 그리고 연식 대비 짧은 주행거리 가지고 있습니다. 제조사 보증도 아직 남아있는 차량인데요. 차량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아래 담당자 번호로 연락 주시면 되고요. 차량 번호도 같이 알려주시면 더 좋다고 합니다. 저희 아차에서는 5일간 타보고 서비스 진행하고 있으니까요. 타보시고 결정하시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차원이 다른 중고차 아차였습니다. 감사합니다.